그럼 저희는 이어서 다음 주에 어떤 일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정을 기반으로 매매하고 있는 만큼 어떤 일정이 언제 있는지 미리 알고 있다면 더 큰 수익 내볼 수 있을 텐데요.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저희가 다음 주 주목해야 될 탑픽 일정들 어떤 게 있을까요?
다음 주에 탑픽 일정 중에 좀 주목해야 할 게 이 세 가지가 좀 있습니다. 해당 일정들은 사실 오늘 기준으로 끝이 났어요. 끝이 났지만 AI 관련된 일정들이 추가적으로 더 있기 때문에 그냥 한 번 더 넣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AI 쪽을 주목해서 봐야 된다라는 부분들로. 제가 이틀 전에도 어제도 계속 말씀드렸던 게 AI랑 반도체 딱 두 가지였어요. 근데 어제도 전날에도 이틀 전에도 오늘도 AI는 계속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그리고 반도체 해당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 우리가 꼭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반도체 오늘 좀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죠. 뭐 미래 반도체라던가 한미 반도체라던가 이런 친구들이 오늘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수급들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성범죄 대책 공약 이 다음 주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봐야 된다? AI 보안 관련주 봐야 된다라고 어제도 말씀드렸고요. 수요일에도 말씀드렸고, 오늘 장 막판에 이 이슈가 한 번 더 나오면서 샌즈랩이 올라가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모니터랩이라는 친구도 보면은 장 막판에 갑자기 저점에서 수급들이 붙어 올라오면서 종가를 형성을 했어요. 차트 확인해 보면 딱 아실 거예요. 즉 일정들이 앞으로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봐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다. 수요일 날 그리고 어제 목요일 날 제가 AI 반도체 말씀드리고 오늘 이 친구들이 좋은 모습들을 보여준 것처럼 제가 다음 주에 AI 보안 쪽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미리 드렸으니 다음 주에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해 보면 되고요. 제일 시청자분들이 고민하는 게 뭐냐면 앞으로 어떤 섹터가 움직일까? 내일 어떤 친구가 갈까? 어떤 섹터가 움직일까? 모르니까 열심히 찾아보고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왜? 일정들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일정들이 있으면 관련된 상승 모멘텀, 재료, 이슈들은 나올 거고, 그렇다면 관련 섹터는 움직일 거니까 우리가 일정들만 조금 주목하더라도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어떤 섹터들이 좀 좋은 모습들, 훈풍을 불어줄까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체크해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일정들을 주목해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선 국제인공지능대전 AI 관련된 내용들은 오늘 끝이 났어요. 오늘 끝이 났는데 그럼에도 AI 친구들을 계속 봐야 되는 건 AI 일정들이 다음 주에도 이걸 제외하고 3개나 더 있기 때문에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오늘 끝난 일정들을 가지고 나왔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대부분 일정들이 일주일, 이주일 사이에 여러 가지 같은 섹터 일정들이 연속되면요. 그 관련된 최근에 올랐던 친구들이 더 계속 전체적인 섹터에 대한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주목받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이전에 이제 상승을 했었을 때 솔트룩스가 제일 강했죠. AI 친구들 4x4 관련돼 가지고 4x4랑 이런 친구들이 다 움직이고 나서 최근에 또 그 솔트룩스가 강한 상승들을 보여주고 AI 친구들이 다 따라가면서 제일 먼저 출발했고 강했던 친구가 계속 치고 나갔고 다른 친구들은 하나씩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해당 일정 때문에 제일 강하게 치고 나갔던 AI 친구를 생각을 해보면 다음 주에 다른 일정들이 나와서 상승 모멘텀을 받고 AI 섹터가 전체적으로 올라갈 때 그 친구들이 추가적으로 상승해줄 가능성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폴라리스 그룹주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일정은 이제 진짜로 다음 주에 남아있는 일정들이에요. 해당 일정들인데 대만에서 이제 IT, 반도체 관련된 박람회가 진행이 됩니다. 제일 큰, 아시아에서 제일 큰 일정이고요. 인공지능, 반도체, 컴퓨팅, 클라우드 등 최신 기술을 선보이는 세계적인 정보기술 박람회다. 그래서 우리가 관련 섹터 뭐 봐야 된다? AI 봐야 되고 반도체 관련주를 봐야 된다. 오늘 반도체, 한미반도체나 뭐 제주반도체나 이런 친구들이 좀 좋은 모습들 좀 보여줬죠. 그래서 반도체 친구들을 다시 한번 주목을 좀 해봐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인공지능, AI 관련된 내용들, AI 친구들 최근에 좋은 모습 계속 보여주니까 우리가 다음 주까지 계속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컴퓨팅, 그렇다면 우리가 양자에 대한 부분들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죠. 양자 엮여 있고 다음에 보여드릴 그 일정과 함께 보안 관련주 제가 봐야 된다고 했죠. 그렇다면 양자랑 보안이 같이 엮여 있는 친구가 한 2개 정도 있을 거예요. 양자 관련 주 중에 그 친구들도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클라우드 서비스 그리고 소프트웨어 이쪽 친구들도 상승 모멘텀을 좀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은 이제 AI랑 반도체지만 조금 더 넓게 본다고 한다면 이런 섹터들까지 전체적으로 움직이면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관련 섹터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정리해 놓고 생각을 좀 하고 있으면 다음 주에 바로 움직였을 때 우리가 대응하기가 좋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일정은요. 다음 주에 뭐 정확히 날짜는 나오지 않았어요. 다음 주 중에 뭐 발표를 한다 정도만 딱 나왔어요. 그래서 민주당 측에서 딥페이크, 디지털 성범죄 대응 공약을 다음 주, 원래 이제 내주라고 했었거든요. 다음 주 중에 발표할 예정이다. 근데 다음 주 월요일 날지 화, 수, 목, 금 언제 할지 몰라요. 하지만 다음 주 중에는 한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5일 정도 넉넉하게 5일 정도 생각하고 AI랑 정보보안 관련주를 좀 공략을 해놓는다라고 한다면 한 번쯤은 튀면서 수익을 가져갈 라인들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좀 주목해봐야 되고요. 앞에 일정들 2개 보여줬고 이것까지 일정 3개 보여드렸어요. 3개 일정에 모두 다 공통되게 들어가는 게 뭐냐면 AI입니다. 그래서 AI 계속 제가 강조드리고 있어요. 아마 다음 주 돼서 AI 친구들이 움직이면 제가 생각이 나실 거예요.
AI 꼭 주목해서 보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AI 정보 보안이 같이 엮여 있는 관련주를 좀 가지고 왔어요. 그중에 제일 강한 게 샌즈랩입니다. 샌즈랩 친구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른 친구들도 다 같이 봐야 됩니다. 다 같이 봐야 되고 정보 보안 했었을 때 움직이는 친구들 그리고 딥페이크 관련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움직였던 친구들 우리가 주목해 본다라고 한다면 그 친구들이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관련주들, 관련 섹터들 관심 종목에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우리가 일정들을 알았을 때 제가 하루에 한 기사를 100개 정도 조금 더 넘게 봅니다. 그 기사들을 보면서 거기에 나와 있던 일정들을 제가 전자 캘린더로 다 정리를 해놔요. 이 캘린더, 5월 캘린더 그리고 6월 캘린더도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 저와 함께 하시면 5월 캘린더와 6월 캘린더 모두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제가 그리고 매일 8시 30분에 오늘 우리가 자는 동안 그리고 아침에 나왔던 이슈들, 뉴스들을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섹터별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관련주까지 정리해서 말씀드리니까 아침마다 드리는 이 정보만 받아가고 일정만 가져가시더라도 우리가 매매할 때 충분한 도움, 엄청난 정보고 엄청난 도움이 되니까 꼭 함께 하시면서 이 캘린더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